안녕하세요. 장윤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임대료 상한과 전월세 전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대료 상한부터 살펴볼게요. 임대료 상한 제한 5% 이내는 언제 적용되는 것인지. 임대료 제한은 존속 중인 계약에서 임대료를 증액하거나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는 경우에 적용됩니다. 갱신 시 임대료 상한 5%의 의미는 임대인이 요구하면 무조건 5%를 올려줘야 한다는 것인지. 그렇지 않습니다. 5%는 임대료를 증액할 수 있는 상한일 뿐이고요. 임대인과 임차인은 그 범위 내에서 얼마든지 협의를 통해 임대료를 정할 수 있습니다. 협의가 안 되면 결국은 소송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임차인분들은 사실 불리할 게 없어요. 그렇다면 임대인은 임차인의 동의가 없으면 계약 갱신 시 임대료 증액을 할 수 없는 것인지. 그렇진 않습니다. 계약 갱신 시 차임 증액은 임대인과 임차인의 협의를 통해 기존 차임의 5% 범위 내에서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자체는 지역별 임대차 시장 여건 등을 고려하여 5%의 범위에서 증액 청구의 상한을 조례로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달리 정한 경우가 있는지 조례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당사자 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임대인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제7조에 따른 통상적인 차임 증감 청구권 행사와 동일하게 임차주택에 대한 조세, 공과금, 그 밖의 부담 증감이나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인하여 적절하지 아니함을 들어 증액 청구를 할 수 있고요. 분쟁 조정 절차 등을 통해 그 요건이 충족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 증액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임대료 증액을 임차인이 동의를 하지 않으면 결국은 소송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송을 통해서는 증액이 가능할 수 있는데 그 이제 과정이 이제 복잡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 임차인분과 협의가 잘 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로 5%를 초과하는 갱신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지, 계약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않는 경우에요. 가능합니다. 계약 갱신 요구권의 행사 여부는 임차인의 의사에 달려 있으므로 임차인이 이를 행사하지 아니하고 임대인과 합의하여 5%를 초과하여 임대료를 인상하는 새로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 경우 임차인은 차후에 계약 갱신 요구권을 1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계약갱신요구권 행사 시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로 5%를 초과하는 갱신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지, 초과되는 부분은 효력이 인정될 수 없습니다. 이 Q3번과 3-1의 차이가 뭐냐면 Q3번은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하지 않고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해서 5% 초과하는 갱신계약을 체결한 경우고요. 가능하다고 했죠. 요 3-1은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한 거예요. 이때는 5% 초과하는 갱신계약을 체결할 수 없고 초과되는 부분 효력이 인정될 수 없습니다. 응? 두 사람이 합의를 했다고 해도 5% 초과하는 갱신계약을 그 5% 초과되는 부분 무효예요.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차보호법 제10조 및 같은 법 제10조의 2는 이 법에 위반된 약정으로 임차인에게 불리한 것은 효력이 없고 임차인이 5%의 증액 비율을 초과하여 임대료를 지급한 경우에는 초과 지급된 임대료 상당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했을 때 임대인과 임차인이 합의해서 5%를 초과하는 갱신계약을 체결했다고 해도 초과되는 부분은 효력이 인정될 수 없고 무효입니다. 그리고 초과 지급된 임대료 상당의 반환을 임차인은 청구할 수 있다고 법에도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이 좀 잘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약갱신요구를 행사한 경우와 행사하지 않는 경우는 이렇게 틀린 거예요. 개정법 시행 전 이미 임대료 5% 초과 증액하여 계약 연장 합의를 한 경우에요. 개정법이 시행되기 전에 이미 5% 초과해서 증액해서 계약 연장 합의를 한 경우에 임차인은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해서 임대료를 5% 범위 내로 조정할 수 있는지, 법 시행 전에 이미 계약 연장 합의가 있다 하더라도 임차인은 계약갱신요구권 행사가 가능합니다. 임차인은 현 시점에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여 임대료를 5% 범위 내로 조정할 수도 있고요. 5%를 초과하는 금액으로 합의한 연장 계약을 그대로 유지하되 해당 계약의 만료 시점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여 5% 범위 내에서 임대료 증액 후 2년 동안 추가로 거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차인은 현 시점에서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해서 임대료를 5% 범위 내로 조정을 하든지 5% 초과하는 금액으로 합의한 연장 계약을 유지하면서 해당 계약 만료 시점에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하든지 이 둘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만 개정법 시행 2020년 7월 31일이죠. 이 시행 당시 임대차 기간이 1개월 이상 남아있지 않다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요 시행일자 잘 기억하셔야 돼요. 케이스에 보면 임차인 갑과 임대인 을이 2018년 9월부터 2020년 9월까지 최초의 전세계약을 맺었고 2020년 6월에 상호간 합의로 2020년 9월부터 2022년 9월까지 계약 갱신을 하기로 하면서 임대료를 8% 증액하기로 했대요. 5% 초과한 거죠. 그러면 임차인 갑은 2020년 8월, 그러니까 계약 종료 1개월 전까지예요. 요 8월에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하여 5% 미만으로 임대료를 조정하거나 8% 증액한 기존 임대차 계약 관계를 유지하면서 계약기간 만료 시점인 2020년 8월이에요. 계약 종료 1개월 전까지, 그러니까 2020년 8월에 임대인 을에 대한 계약 갱신 요구권 행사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둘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월세 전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갱신요구권 행사 시 전세에서 월세 전환이 가능할까요? 개정 법률상 갱신되는 임대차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보므로 전세에서 월세 전환은 임차인 동의가 없는 한은 곤란합니다. 다만 동의에 의해 전환하는 경우에도 주택임대차보호법 제7조에 의해 따른 법정 전환 규정이 적용됩니다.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월단위 차임으로 전환하는 경우에 그 전환되는 금액의 10%와 기준금리 더하기 지금 3.5%가 돼 있지만 현행 2%예요. 기준금리 더하기 2% 중 낮은 비율을 곱한 월차임의 범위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결정이 되는데 이 1알, 그러니까 10%보다 기준금리 더하기 2%가 낮기 때문에 요 비율이 되거든요. 그리고 기준금리는 지금 여기서는 0.5%라고 돼 있지만 지금 현행은 0.75%로 좀 더 올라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때그때 따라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산할 시점에서 시행되는 법률을 꼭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 전월세 전환율, 요거는 우리가 지난 19화 영상에서 계산하는 법 공부했거든요. 그러니까 19화 영상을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약 갱신 요건 행사 시 전세에서 월세 전환 예시로 해서 금액만 이렇게 나왔는데 계산식과 관련돼서 자세한 산식은 19화 동영상에서 예를 들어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19화 동영상을 꼭 참고해보세요. 2번 법정 월차임 전환율 4%에서 2.5%로 변경되면 존속 중인 계약에도 적용되는 것인지, 개정되는 시행령 시행 당시 존속 중인 임대차에 대하여 적용하되 시행 후 최초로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월단위 차임으로 전환하는 경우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 퍼센트 자체, 이 퍼센트의 숫자 자체는 생각하지 마시고 법정 월차임 전환율이 이제 높은 수치에서 낮은 수치로 변경이 되면 존속 중인 계약에도 적용이 되는 것인지, 네, 개정되는 시행령 시행 당시 존속 중 임대차에 대해도 적용을 하고요. 시행 후 최초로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월단위 차임으로 전환하는 경우부터 적용이 됩니다. 지자체가 조례로 임대료 상한을 5%보다 낮추면 존속 중인 계약에도 모두 소급 적용되나요? 이거는 지자체가 조례로 임대료 상한을 정하는 경우에 조례에서 정하는 부칙에 따라 적용 범위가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꼭 지자체의 조례와 부칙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기타 사항은 우리가 이전에 공부했던 내용들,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되는 주택의 범위는 주거용 건물에 모두 적용된다고 했었고, 법인이 임차인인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된지, 그러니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적용이 되지 않지만 예외적으로 주택임대차보호법에 한국토지주택공사 주택사업을 목적으로 설립된 지방공사는 보호 대상이 되고, 중소기업에 해당하는 법인이 소속 직원의 주거용으로 주택을 임차한 후에 법인이 선정한 직원이 해당 주택을 임대받고 주민등록을 마쳤을 때는 그 다음날부터 제3자에 대해 효력이 생긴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 Q3이 좀 중요한데요. 민간 임대주택에 따른 특별법, 이하 민특법이라 함에 따르면 2019년 10월 23일 이전에 등록한 임대사업자의 경우 등록 당시 존속 중인 임대차 계약이 있는 경우 그 임대차 계약의 종료 후 재계약 시 임대사업자가 임대료를 정할 수 있는데 개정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경우 임대료 인상률 상한 5%가 적용될까요? 민특법상의 임차인이라고 하더라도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계약갱신요구권이 배제되지 않고 있으므로 임차인이 계약갱신요구권을 행사하였다면 그 효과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의하여 하므로 임대료 인상률 상한 5%가 적용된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특법에 따라서 등록한 임대사업자의 경우에도 결국 계약갱신요구권 적용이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대료 상한 5%도 당연히 적용돼요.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제3조는 다른 법률과의 관계라고 해서 민간 임대주택의 건설, 공급 및 관리 등에 관하여 이 법에서 정하지 아니한 사항에 대하여는 주택법, 건축법, 공동주택관리법 및 주택임대차보호법을 적용한다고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계약갱신요구권 그리고 인상률 상한 5% 다 적용됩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알아두면 좋은 임대차 분쟁 예방 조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